좋아하는 방법이 이렇게 놓고, 아, 이거 그냥 떨어뜨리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이게. 이렇게 놓고 이 자리에서, 그렇죠. 그럼 이걸 조금만 요만큼 가서 여기서 이런 느낌일 거 아니에요. 이런 느낌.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는 거죠. 여기서 탕. 이렇게 놓고 탕. 요 느낌인데 요거를 그대로 그냥 이렇게 보내주면 되는 거니까. 기다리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기다리는 게. 내가 다 펼쳤잖아요. 여기서 맞는 거야. 우리 생각엔 이렇게 맞을 것 같잖아요.
네.
네? 그리고 그렇게 맞는 것처럼, 그렇게 때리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. 선수들 치는 거 보면 그냥 갔다가 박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. 근데 그게 아니라 해놓고 내가 만약에 망치질을 해요. 그러면 망치질을 할 때 이렇게 하는 사람보다 내가 해놓고 기다리는 거죠. 내가 해놓고 기다리고, 펼쳐놓고 기다리고, 펼쳐놓고, 여기다 미리 펼쳐놓고 기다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다리는 동안 몸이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이 돌아버리면 아까처럼 이렇게 또 깎아치는 샷들이 나오는 거죠. 펼쳐놓고, 벌써 펴졌잖아요. 벌써 펴졌다고. 펼쳐놓고 기다려. 근데 나는 미리 펼쳐놨고 기다렸는데 약간 구부러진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거죠. 펼쳐놓고, 그러니까 펼친다는 건 사실 내가 이게 피겠다는 게 아니라 이거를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펼쳐진 거잖아요. 부채 펼치듯이 딱 펼쳤단 말이야. 펼치고 기다리는 거죠. 기다리는 거죠. 기다리는 거를 더 많이 할수록 내가 빨리 펼쳐놓고 이렇게 치면 훨씬 더 셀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놓고 이게 더 세겠지. 이거를 내가 이렇게 치는 거보다. 그러면 이렇게 치는 사람은 몸이 계속 움직이겠지만 방금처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치는 사람은 그냥 그 자리에 있겠죠. 이렇게 놓고 그냥 떨어지는 걸 그냥 기다리는 거잖아요. 떨어지는 걸 기다리고 있는 거죠. 이렇게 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. 이렇게 놓고 떨어지는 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훨씬 더 내가 힘을 많이 안 써도 이렇게 보더라도 내가 이걸 이렇게 치는 사람하고 바닥에 닿는 이 임팩트하고 내가 이걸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치는 사람하고는 완전 임팩트가 다르잖아요. 힘 쓰는 건 훨씬 다를 텐데, 훨씬 적을 텐데, 대신에 이제 몸으로 이제 버티는 힘만 나오겠지. 근데 이걸 놔줘야 된다고. 이렇게 놔주고 이렇게 잡아 끌어놓고 펼쳐놓고.